자, 예수 사랑하심은 한번 배워볼게요. 자, 예수는요, 펴서, 중지 펴서 예수. 이거는 한국 수화가 아니라 그 미국 수화를 빌려온 거예요. 그래서 Jesus라는 수화인데 이게요. 그리고 자체 Jesus. 그래서 이쪽에 못 자고 예수. 그다음에 사랑은요, 주먹 쥐고 펴서 사랑. 이게 뭐냐면 그 어린이의 머리를 쓰다듬는 동작인데 걸리니까 뺏고 사랑. 그쵸? 사랑. 거룩하다인데 펴서 이렇게 돌리고요. 이 상태에서 모으면서 코앞에 정지시키는데 이게 성경에서 나온 수화인데 거룩한 곳에 갈 때는 숨이 멈춰진다 해서 이게 정지예요. 그래서 숨이 멈춰지네 해서 이게 거룩하다예요. 수화 어려워요 이거. 거룩하다. 그쵸? 거룩하신 말일세. 봐봐요. 거룩하신 말일세 세세세 아니라 거룩하신 말일 이런 느낌. 이렇게 안 해요. 그러면 없어 보여요. 그러면 있어 보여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당겼다가 밀어요. 왜냐면 이게 밀고 당긴 게 아니라 오른손이 왔다가 해야지 쉬운데 만약에 이걸 밀고 당기면 수화가 안 맞아요. 그래서 이건 왔다가 왔다가 이 정도. 우리들은요, 펴서 우리. 너희는요, 너희. 다시 한번 우리, 너희. 약하다. 이 수화가 어려운데요. 그 가슴에 너무 힘드니까 막 이 느낌에서 이게 약하다, 허약하다, 피곤, 약하다, 약하다. 그 다음에 뭐뭐 나는 그러난데요. 이 그러나를 쓰면 너무 힘드니까 지금은 약하나. 만약에 수화 잘하면 약하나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처음에 할 때는 그냥 약하나. 예수, 예수, 권세, 알통, 권세, 권력, 그쵸? 지읒, 자격. 원래 자격은 이거예요. 이건 권, 어, 권세, 권씨인데 지금은 두 문자 수화 약간 서로 세분화시켜서 자격에서 지읒, 자격, 두 문자 수화, 그 다음에 자격이 없어 이렇게 했어요. 자격이 없다 이런 식으로. 지금은 권세 많다가 두 가지인데 보세요. 예수 권세 많도다. 이거 하실래요? 예수 권세 많도다. 맘대로. 그러니까 많도다, 많도다. 고르면 돼요. 그다음에 날 사랑하심이고요. 아니면 날 사랑하심. 아니면 날 사랑하심 되고요. 고르면 돼요. 그러니까 애들이 좀 어려우면 날 사랑하심 되겠죠. 좀 크면 날 사랑하심, 더 크면 날 사랑 돼요. 마음대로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성경은요. 지구를 둘러싸신 분 성, 하나님 책인데 얘를 못해요. 봐봐요. 성경 힘드니까 성경 바로 와서 책으로 성경에 써있네. 다시 성경에 써있네. 그 다음에 이 절 나를 사랑하시고 마찬가지예요. 나를 사랑하시 아니면 나를 사랑하시 괜찮아요? 근데 애들은 이거 괜찮겠어요. 그 다음에 나의 죄를 죄 코에서 약간 누런 게 나오죠? 큰 나오니까 죄, 죄 빠지는 거예요. 죄를 다 이게 안 예뻐요. 씻어 이거 어떻게 해요? 그래서 다시 약간 예쁘게 다시 올리고인데 다시 서 예쁘게. 하늘은요, 어, 손 펴서 중지가 코와 턱 사이에서 이게 코와 광, 광대뼈에서 파란색 파란색 하고 열린 게 하늘이에요. 하늘 문을 여시고 하늘 문을 여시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는 검지 펴서 들어가다 참가하다 들어가게 하시네. 들어가는 거 받아요 하면 되겠죠. 들어가게 하시네. 삼 절은요. 여기는 연약하다. 연약하다 뭐뭐 할수록인데 뒤에 또 더욱 또 나오니까 내가 연약할수록 하고 바로 이거 하면 돼요. 그래서 더욱은 빼고요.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생각 하시면 예쁠 것 같아요. 여기사 이것도 이게 예뻐요. 하나면요. 이가 아니라 여 그래야 수화 나오니까. 그 다음에 높은은요. 높은 보좌가 원래는 그 귀한 보물인데 빼고 그냥 높은 안 따로 갈게요. 복잡하니까. 원래는 높은 보좌 이건데 못하잖아요. 그러니까 원래는 귀한 보물 자리 위에 근데 애들 아니니까 높은 보좌. 그다음에 안 되면 되면 이거 쓸게요. 위에서 안 되면 높은 보좌 위에서. 그러니까 나에 따라서 맞추는 거예요. 기본은 높은 보좌 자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. 보다 주목하세요. 주목 주목 주목하세요. 나를 보시네. 사 절 세상은요. 세상 이게 예뻐요. 수화가요. 약하고 세상 사는 하고 세상 사는 아니고요. 세상 사는 동안에 그 수화가 연음이 되어서 세상 사는 동안 아니고 세상 사는 동안 그것이 훨 낫죠. 그 다음에 나와 함께 하시고인데 나와 함께 하시고 아니면 나와 함께 하시고, 자체 동행이니까. 그래서 나와 동행하시, 예쁘죠? 나와 함께 하시, 없어 보여요. 나와 동행하시고 세상 떠나, 이게 이거 되고 뭐 이것도 있고요. 세상 떠나가는, 원래 그 영혼이 그 사람 죽으면 숨이 멈춰지면 몸에서 이렇게 영혼이 올라가요. 이렇게 그런 얘기에서 어, 떠나가는 날, 천국은요. 아까 하늘은 이것은 천국은 천국 박자 때문에 하늘 나라, 저 나라, 천국 들어가게 하소서. 알겠죠? 한번 해볼게요, 제가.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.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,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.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. 날 사랑 바꾸요. 날 사랑 라인이 중요해요. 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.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. 날 사랑하심, 날 사랑 오른쪽, 날 사랑 정면 성경에 써있네. 사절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동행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들어가게 하소서. 날 왼쪽 사랑, 날 사랑하심 가운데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. 마지막 중이에요. 그 다음에 아멘 하고 감사합니다. 자.